iPhone 15 Pro에서 Safari 검색창을 이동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웹서핑을 자주 하신다면 사파리 앱이 가장 자주 여는 앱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랫동안 아이폰을 사용해 오셨거나 사파리 검색창이 화면 상단에 있는 것에 익숙하고 최근 iOS 버전에서 검색창이 하단에 표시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상단으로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려면 설정 앱을 여세요. 그 다음 아래로 스크롤해서 이 메뉴에서 사파리 옵션을 선택한 후 다시 한번 스크롤하여 여기에서 탭 섹션을 찾으세요. 만약 현재 아이폰의 사파리 검색창이 화면 하단에 있다면 여기에는 탭 바라고 표시될 것입니다. 하지만 사파리 검색창을 다시 화면 상단으로 옮기고 싶다면 대신 단일 탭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. 검색창의 위치 외에도 한 가지 차이점은 이전에 탭 바 옵션을 사용했다면 이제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swipe해서 탭을 전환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. 이전에 탭 바 옵션을 활성화하거나 사용한 적이 있다면 말이죠. 이렇게 단일 탭 옵션으로 전환하면 swipe 기능이 사라지기 때문에 탭 메뉴를 열어서 이런 식으로 탭을 선택해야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이 변경을 완료했으니 사파리로 돌아가 보면 검색창 또는 주소창이 화면 하단이 아니라 상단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이것이 원하던 설정이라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